안, 안녕하세요. 관우티비의 관우라고 합니다. 오늘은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거 캐릭터를 받아주세요. 캐릭터 받아주고요. 잠깐만요. 캐릭터 받아주고요. 됐다. 받아주고요. 무료 받아주고. 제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브롤스타즈입니다. 네, 브롤스타즈 제가 저번에 했었죠. 네, 저번에 했었죠. 그래서 이제 가지. 네, 오늘은 트로피를 오백 이상 갈 거예요. 오백. 근데 못 가면 한 이백오십 아니면 삼백오십쯤 갈 수 있어요. 그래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니, 오늘은 참고로 제가 못하실 수 있으니까, 아니, 제가 못할 수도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고! 그러면 이거 시작해주고, 아, 스킨을 착용을 안 하고 좀 이따가 스킨 착용해주고 올게요. 스킨 착용하러 고! 아, 그래도 한 판 하고 가야죠. 네, 한 판 하고 가야죠. 다 먹어주고 파고 싸울게요. 이건 안 맞아요, 웬만하면. 이렇게 했어.
어디 있냐? 여기 있다. 공이 너무 약해요, 얘는. 고마워, 때려줘가지고. 셸리 약해. 이겼고. 됐고요. 제가, 어, 제가 제대로 안 하면 이거 까먹고 이거 얼굴 공개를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참고 바랍니다. 퀘스트 아직 안 됐지? 아, 퀘스트 있구나. 누워서 할게. 잠깐만요. 아, 그냥 일어서서 할게요. 네. 이거는 가겠습니다. 아, 저걸 먹고 싶다. 엘프리모는 세요. 전설은 아주. 바로 가운데 간다. 제 일부러 손, 손으로 안 가리려고 일부러 이렇게 안 하고 있거든요. 가운데. 그리고 오! 궁! 오! 오! 예. 와. 죽을 뻔했어요. 근데 가까스럽게 살았죠. 야, 야, 나 좀 때려줘. 궁차게. 고마워. 셧다운 돼주고요. 제가 어, 여기 있네. 어디 있는 파큐브는 그래도 못 참지. 아, 얘 없네. 어, 여기 있다, 브로. 안녕, 브로. 안녕, 브로. 안녕, 브로.
안녕, 잘 가. 하. 다시 갈 거예요. 어, 다시 못 가네, 이거는. 이건 다시를 못 가네요. 신기하네. 가인데. 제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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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런 자세로 하냐면요. 제가 저녁이어가지고 피곤해서 이렇게 피곤해가지고 이런 거. 제가 보니까 엘프리모 속도가 살짝 세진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제키 컷. 파워큐브 먹어주고 파워큐브 컷. 그리고 독구름 원래 천이었거든요. 저거 데미지가. 근데 이천삼백삼십이로 늘었어요. 업데이트가. 어디 있니? 어, 보다. 보다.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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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주고. 쓰러뜨, 고, 끝, 컷, 예. 와우. 드디어 왔네. 알아요, 이거. 부계정이에요. 부계정 이인데 이걸 어떻게 몰라? 갈 수 있나, 근데? 갈 수 있을까? 갈 수 없을 것 같은 느낌.
Let's get this party started.
포코 한번 가볼까요? 저 포코 진짜 오랜만에 가보거든요.
포코를 한번 나올까? 여러분, 요즘에 덥죠? 밖에. 그러니 저녁에는 검은색 옷 입고 자시지 말고 밝은색 옷으로 뭐, 모기 피해 안 당하게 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모기에 물릴 경우가 안 걸리거든요. 그래서 모기 걸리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지내, 지내세요. 뭐 시간이 니타가 죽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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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잘 가. 어디 갔냐 근데? 왜 독구름을 일단 깨주고.
Let's get this party started.
그래? 잠깐. 프리모 아직 안 끝났구나. 퀘스트. 이거 하고 하고 안 좋은 거. 제가 지금 지금 시각이 삼, 사십팔 분이거든요. 오십오 분에 딱 맞출 거예요. 오십오 분에 그 오백에 맞추도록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딱 안 맞추면 다음 시간에 가야죠. 어쩔 수가 없죠. 다음 시간에 가야죠.
Sin dolor no hay gloria.
아, 그럼 쓸라는데. 어? 뭐지?
El campeón.
자동 공격했는데? 궁?
야. 아. 아, 그거 날렸다. 네. 저는, 아, 요즘에 여러분, 그, 밖에 더우시니까, 밖에 더우니까, 반팔 꼭 입고 다니세요. 더 덥습니다. 긴팔 입고 가면 열사병 걸릴 수도 있어요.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어디 있네? 왜 없지? 여기 있네. 김왕짱 가수. 뭔데? 일로와. 일로와! 너 나 못 죽여. 아, 저 죽일 줄 알았거든요? 이기네. 이기네? 뭐지? 아, 퀘스트, 퀘스트 끝났네. 아, 진짜 아깝다. 데릴로, 데릴로 간다. 얘 가지고 싶어요, 제가. 부계정에는, 아, 맞다. 있었지? 진짜 본계정에. 내거 저거 있었지? 죄송합니다. 아! Oh my god. 괜찮아요. 괜찮아요. 두 개. 두 개라도 괜찮아요. 어차피 안 채워질 거. 한 개 받으려면 어떻게 하죠? 칠 등이었나? 팔 등에 죽어볼게요. 팔 등. 지금 죽어야 돼. 야, 죽여줘. 그래. 고맙다. 오, 아니네. 아, 칠 등. 칠 등이었어. 와, 칠 등이었어. 안 돼. 와, 칠 등이었어. 칠 등. 와, 칠 등이었네.
야, 포코, 나 죽여줘. 죽여줘. 아니요, 지금 죽이지 마요. 지금 죽여. 빨리 죽여줘. 아, 오케이, 고마워. 아, 근데, 아, 왜 두 개지? 칠 등에 딱 죽었는데. 뭐지? 알아요, 이거. 해봤어요. 어? 와우. 와우. 가지고 싶, 없네. 와우. 오십삼 분이거든요. 이, 이 분 남았어. 마지막으로 갑니다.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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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에 하이라이트 있습니다. 마지막에 하이라이트 있어요. 참고해 주시기 바라면 되겠습니다.